즐겁게 수업해야죠. 알 수 없어요. 얘들아, 한용운이 뭐 하는 사람인데?
저항시. 스님.
스님! 또 저항시. 네가 두 개 다 얘기했다. 저항하고 시인이잖아. 뭔 말 할 거냐면 한용운은 우리가 한용운의 시집 제목이 뭐냐면 님의 침묵이에요. 요 바로 위에 있는 시야. 님의 침묵 시집의 타이틀 님의 침묵이야. 근데 거기에서 자, 그 님의 침묵을 하고 사실 알 수 없어요가 맞거든요. 알 수 없어요를 하기 전에 우리가 한용운을 딱 보면 한용운은 첫 번째 아까 스님, 승려입니다. 두 번째 저항했다 했잖아. 무슨 운동가? 독립운동가. 세 번째 뭐게? 아까 시인이야. 자, 그래서 한용운을 하기 전에 우리는 무조건 이걸 해야 됩니다. 한용운에게 있어서 님이 뭐야? 누가 님이야? 이거야. 얘나. 그러면 자, 님의 의미를 보는 걸 우리가 승려의 입장에서 한번 보고 독립운동가 보고 시인 보고 할 거야. 그러면 승려의 입장에서 절대적인 자다 왔지, 도윤아. 눈이 지금 완전 썩어 동태도 그래. 눈에 힘 줘. 자, 좋아. 자, 승려의 입장에서 님은 누구냐면, 야, 스님은 누굴 모시는데?
부처님.
부처님. 예수님이 아닐까 이가. 부처님이니까 종교적인 절대자. 자, 그럼 독립운동가에서 절대적인 님은 누군데?
조국.
그래, 조국 독립이겠지. 그럼 시인의 입장에서 님은 누군데?
사랑하는 사람.
그래, 연인이겠지. 그래서 우리가 한용운 시를 해석할 때 승려의 입장에서 해석하는 걸, 자, 얘는 자 봐봐, 승려의 입장에서 해석하는 건 작가 자신, 작가 개인이잖아. 얘는 무슨 관점이라게? 표현론적 관점에서 해석하는 거야. 독립운동가의 관점은 반영론적 관점이라고 할 겁니다. 시인 연인으로 해석하는 건 내재적 관점이라고 할 거예요. 오케이?
네.
자, 제목이 알 수 없어요입니다. 맞죠? 뭘 몰라? 간다. 바람도 없는 공중에 수직의 파문을 내며 고요히 떨어지는 오동잎은, 오동잎 네모 쳐봐.
그 다음 누구의 발자취입니까? 발자취 광편 받으세요. 다시 올 겁니다. 자, 지리한 장마 끝에 서풍에 몰려가는 무서운 검은 구름이 터진 틈으로 언뜻 보이는 푸른 하늘은, 자, 푸른 하늘 네모칠 거야 얘들아. 푸른 하늘은 누구의 얼굴입니까? 얼굴 형광펜 바를 거야. 꽃도 없는 깊은 나무에 푸른 이끼를 거쳐서 옛탑 위에 고요한 하늘을 스치는 알 수 없는 향기는, 향기 네모칠 거야. 누구의 입김입니까? 했죠. 입김 형광펜입니다. 자, 근원은 알지도 못할 곳에서 나서 돌부리를 울리고 가늘게 흐르는 작은 시내는, 작은 시내 네모치세요. 누구의 뭐입니까? 노래입니까? 라고 돼 있어. 맞죠? 그 다음 연꽃 같은 발꿈치로 가위 없는 바다를 밟고 옷 같은 손으로 끝없는 하늘을 만지면서 떨어지는 해를 곱게 단장하는 저녁노을은, 저녁노을 네모치세요. 누구의 뭡니까? 시입니까? 라고 돼 있지. 맞지? 자, 얘들아 마지막에 이연에 뭐랬냐면 요게 1년이야. 타고 남은 재가 다시 기름이 됩니다. 그칠 줄 모르고 타는 나의 가슴은 누구의 밤을 지키는 약한 등불입니까? 라고 돼 있어. 자, 고개 드세요. 고개 드세요. 자, 요거 잠시 지울게요. 제목이 뭐라고 얘들아? 알 수 없어요야. 이랬나? 제목이 알 수 없어요야. 제목이 처음에 몰라. 맞지? 알 수 없잖아. 고개 들어봐. 자, 그런데 오동잎에서, 자, 오동잎 어떤 오동잎이야? 바람도 없는 공중에 수직의 파문을 내며 고요히 떨어지는 가로. 이게 전부 다 뭘 꾸며? 오동잎을 집중! 오동잎을 꾸며. 도윤아. 어? 가을에서 오동잎을 꾸며. 그러면 오동잎을, 자, 누구를 봐봐. 누구가 누군지 처음에 알 수 없어요야. 여기서 시작해. 알 수 없는 걸로. 맞지? 자, 그런데 오동잎을 보고 누구의 뭐를 느낀 거야? 발자취를 느낀 거야. 얘나. 아, 그럼 누구가 누군데? 아까 말했던 누구? 님이야.
얘나 아까 말했던 님의 침묵이 님이 여기선 누구야? 이해했습니까? 그러면 누가 지리한 장마 끝에 서풍에 몰려가는 무서운 검은 구름에 터진 틈으로 언뜻언뜻 보이는 도 가로야. 이것도 뭐를 푸른 하늘이지. 근데 봐봐. 푸른 하늘이 쨍하게 보이는 게 아니라 언뜻언뜻 보이지. 보일 듯 안 보일 듯 그렇지만 푸른 하늘이 있다는 얘기야 지금. 얘나. 그런데 그 푸른 하늘에서 뭐를 느낀다고? 누구의 뭐를 느껴? 얼굴을 느끼는 거야 지금. 얘나. 꽃도 없는 깊은 나무의 푸른 이끼를 걸쳐서 얘 탑의 위에 고요한 하늘을 알 수 없는 향기에서 뭐를? 누구의 입김을 느끼는 거야. 그런도 알지도 못하고 나서 도불이 울겨 가는 거 작은 시내에서 누구의 노래를 느끼는 거야. 이해나? 그리고 저녁 노래에서 누구의 시를 느끼는 거야. 자, 봐봐. 처음에 알 수 없다고 했지. 그런데 지금 내가 시적 화자가 있는 어디에서? 자연 속에서 누구를 발자취, 얼굴, 입김, 노래 봐. 시각적으로, 후각적으로, 얘나 청각적으로 한꺼번에 쓰면 돼요. 그 다음에 노래, 얘 시각적 조형노래니까 모든 감각을 동원해서 누구를 지금 뭐 하는 거야? 알아가는 과정인 거야. 여기서 여기가. 자연 속에서 내가 있는 모든 자연 속에서 누가 있는 거야. 그러면 제목 알 수 없어요는 결국 뭔데? 알 수 있어요입니다. 이해했나? 그럼 제목 자체가 무슨 적 제목이야? 반어적 제목이지. 이해했나? 어? 반어적 제목이지. 그러면서 그 다음 자, 거닐면서 내가 있는 자연환경 모든 곳에서 옷 떨어지는 이 하늘, 향기, 시냇물 모든 것에서 임을 느낀 거야. 자, 임을 느끼면 이제 임을 뭐 해야 돼? 계속해서 사랑해야지. 그래서 뭐랄게? 형광펜 들어. 색깔 바꿔서 들면 좋아요. 타고 남은 재가 다시, 타고 남은 재가 다시 기름이 됩니다. 라고 돼 있지. 자, 얘들아, 고개 들어봐. 타고 남은 아이가 다시 기름이 되는 거 말 돼, 안 돼? 이거 말 안 돼. 이게 모순이야. 다 타고 남았지만 나는 다 아야, 엉덩이 아파.
진짜 뭐, 아씨. 타고 남았는데 제가 다시 기름져 다시 뭐 할 거다? 탈 거다지. 그럼 나는 계속 뭐 하겠다는 건데? 타고 재가 되고 기름 되고 다시 재가 되고 기름 되고 다시 재가 되고 뭐 할 거야? 빙글빙글 돌 거야. 이게 불교의 무슨 사상과 관련이 있어? 그렇지. 윤회 사상과 관련이 있는 거야. 자, 윤회 사상을 가지고 무슨 표현? 역설적 표현. 그러니까 나는 기름이 되니까 계속 이 마음은 꺼진다 안 꺼진다? 안 꺼진다. 당신에 대한 나의 마음은 절대 꺼지지 않아요 이제. 그러면서 그칠 줄 모르고 타는 나의 가슴. 누구를 위한 가슴이게? 누구를 위한? 님을 위한 가슴이야. 이해했나? 누구의 밤을 지키는 밤 세모쳐. 내가 지금 누구를 알 수 없는 이유가 뭐게? 밤이라서야. 이해했나? 그럼 밤은 뭔가 이미 지금 임을 알 수 없는 부정적인 현실이겠지. 그렇지만 그 밤을 어떻게 할 때? 약한 등불 형광펜. 계속 지키겠다는 거지. 시적 화자의 뭐를? 의지를 드러내는 겁니다. 시적 화자의 의지를 드러내는 겁니다. 자, 얘들아, 오른쪽에 작품 개관 잠시 와봐. 자, 성격에 이런 말에서 구도적이라고 있지. 이게 뭐냐면 도를 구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진리를 깨달아가는 거야, 이 말은. 됐나요? 그 다음 밑에 그 주제 절대적 존재에 대한 동경과 끝없는 구도의 정신 보이십니까? 나는 그러니까 절대자를 찾기 위해서 끊임없이 알아가는 자기 정진의 자세 이런 겁니다. 오케이. 자.